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예, 우리 동그라미 방송 감사합니다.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 청량리 서명들과 함께 그동안의 활약이 아주 대단하셨더라고요. 우리 오늘 청량리 서명팀이 100회를 맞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당대표님께서 회의 중에서도 언급하셨고요. 오늘 당대표님께서는 이제 중앙당 임원들하고 4시 반에 방문해서 같이 또 위로도 하고 또 받을 점입니다. 저희는 이제 4시에 또 집회회의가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그 사이에 틈을 내가지고 격려차 왔습니다. 정말 가만히만 있어도 땀이 주르르 흐르는 그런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 종북 좌파 정권의 이 국가 붕괴 사태, 결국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나라를 이렇게 망가뜨리는 것에 대한 우리의 그 활동의 의미가 더욱더 분명해졌습니다. 그래서 참 우리 어르신들이 생명을 걸고 또 이렇게 무더위 속에서도 아침부터 서명대를 설치해서 지금 하는데, 제가 지금 와서 오는 중에도 벌써 서명을 받았고요. 당을 입당을 한 3명을 벌써 받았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더우니까 좀 약간 귀찮아하세요. 그래서 기본적인 것만 받고 나머지는 서명 받고 옮겨 우리가 쓰고, 또 당비 얘기들은 이제 또 이렇게 미묘할 수 있으니까 그 나중에 이제 연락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해서 받아서 지금 한 서너 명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정말 이 서명대는 전투 말하면 보병 전투입니다. 뭐 아무리 핵미사일이 있고 전차가 있고 비행기가 있어도 결국에 고지를 점령하는 건 보병입니다. 평양을 점령하는 건 보병입니다. 그래서 이 필드에서 국민들에게 알리고 또 국민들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고 하는 이 보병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 거기에 가장 모범적으로 우리 청량리 팀이 오늘 100회까지 이렇게 이뤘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너무 놀랍고요. 너무 감사하고 너무 존경스럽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회와 행진은 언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뭐 태극기 백날 들어봐야 뭐하냐 그러는데 그거밖에 없잖아요. 언론이 다 조작해가지고 언론이 전혀 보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집회와 행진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알려주고 그걸 유튜브가 촬영해서 전국과 전 세계에 알려주는 언론 역할을 하는데, 아니 언론 역할 하지 말라는 거하고 뭐예요? 태극기 집회하지 말자는 얘기는 그건 아주 지극히 어리석은 생각이고요. 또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신 세 가지 워딩, 첫째, 국민만을 바라보고 가라. 그래서 우리가 결국 국민을 설득하고 국민에게 알릴 수 있는 방법은 우리에게는 이런 필드밖에 없는 거예요. 현장밖에. 왜냐하면 언론이 전혀 하지 않고 또 지식인들이 다 입 닫고 있고 정치인한 사람들이 다 배신하고 했기 때문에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런 활동을 국민들이요 다 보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들을 국민들이 주시하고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과연 저 대한애국당이 정말 저 투쟁의 결기만 가지고 있을 것인지, 아니면 저걸 통해 가지고 정말 수권정당이 될 수 있는지, 우리 대한민국은 맡길 수 있는 건지를 지켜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과정을 우리 가는 길이에요. 그 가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잘 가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점점 이제 정말 의인지사들이, 숨어있는 의인지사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숨어있는 의인지사들이 나올 때 있어야 될 곳을 우리가 마련해 놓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든든하고 깨끗하고 큰 그릇으로 준비해 놔야, 그래야 그런 분들이 이제 올 것이고, 그러면 올 때 우리 국민들이 또 검증을 해야죠. 아무나 해요. 저놈이 진짜 배신, 앞으로 또 배신할 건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라는 거를 아시고, 이런 과정이 우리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가 잘 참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참고 지금 옥중투쟁 지금 거의 500일을 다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8월 4일 날은 서울역에서 집회를 하고 광화문으로 행진합니다. 그래서 세종문화회관에서 2차 집회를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실 것은 여러분도 뉴스를 통해서 아시는 것처럼 홍대 몰카 사건으로 여성단체들이 대대적인 집회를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대학로에서 하다가 이제 규모가 점점 커져가지고 이번에 광화문으로 옮깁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의 버금가는 인원들이 광화문에 4시부터 모이게 될 거고요. 우리가 거기를 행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절대로 접촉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그 단체는 여성의 시위이기 때문에 경찰도 여경들이 깔립니다. 굉장히 미묘해서. 그래서 거기를 향해서 핸드폰 촬영을 한다든지 어떤 뭐 이런 야유를 보낸다는 건 절대 안 되고요. 오히려 저들이 여성의 인권, 또 성희롱 문제, 양성평등 이런 걸 주장하잖아요. 우리랑 어떤 의미에서 똑같습니다. 우리는 여성 대통령에 대한 인민재판, 인권유린, 또 얼마나 성희롱적인 그런 모두가 했습니까? 일국의 대통령을 떠나서 여성 대통령인데 얼마나 국회에서 누드 사진을 가지고 하는 그런 이런 성희롱 같은 거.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도 똑같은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이렇게 팀이라고 생각하시고, 또 결국엔 우리가 다 품어야 될, 설득시켜야 될 그런 단체고요. 또 우리 태극기 애국 국민들의 집회에 여성 동지들 활약이 이제는 어느 정도 우리의 결기가 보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점잖게 아주 온유하고 겸손하게 모든 사람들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 돼요. 우호적인 사람들, 또 무관심하던 사람들, 방조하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끌어들여야 된다는 거. 그걸 염두에 두고 항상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시면 우리가 궁극적인 승리를 하게 될 것이고요. 임계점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임계점. 눈이 그렇게 와도 마지막 눈 한 송이에 나무가지가 부러지지 않습니까? 그 나머지 눈 한 송이 떨어진 임계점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네. 어쨌든 우리 지금도 전국에서 시청하시는 분들, 또 전국적으로 서명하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또 이번 주 토요 집회 저희가 최대한도로 무더위에 안전한 대책을 세우고 편리하고 편안한 방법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토요일에 뵙겠습니다. 예, 동그라미 방송 다시금 감사드립니다. 예, 지난번 법원에서부터 뵙고 너무 열심히 이렇게 활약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